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해요. 광군제에 이어 최대 행사인 블랙 프라이데이가 진행됩니다. 11월 23일 오후 5시부터 블랙 프라이데이 행사 시작되고요. 현재는 장바구니 예열기간으로 미리 담아놓으세요. 장바구니 할인 최대 $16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미리 담아두시고 결제는 광군제와 동일하게 23일 오후 5시부터 진행하시면 됩니다. 할인되는 각종 쿠폰과 코드에 대한 정보 함께 남겨드리고 있어요. 저렴하게 구입하고자 하셨던 물건을 득템하시기 바랄게요. 알리익스프레스 쇼핑 구매 정보 채널, 알리중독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블랙 프라이데이에 구입하기 좋은 상품 소개해드릴게요. 알리중독 1. 미니 PC 제품 중 현존하는 가성비 가장 좋은 제품입니다. 광군제 때도 인기 상당히 많았던 제품이에요. 상품 옵션 선택 시 반드시 N100이 들어간 모델 선택하세요. N100 정도만 되어도 어지간한 게임이 플레이가 될 정도로 성능 괜찮고요. 그만큼 가성비 꽤나 좋은 모델로 누적 판매량도 훌륭해요. N100 CPU 탑재, 와이파이 5 지원, 블루투스 4.2 지원을 하고 있답니다. 기가 이더넷 포트 2개 탑재를 했고요. USB 3.0 3개와 USB 2.0 2개, 이어폰 단자, HDMI DP 포트까지 나머지 구성은 동일하게 구현되어 있어요. 가성비 정말 좋은 미니 PC 제품입니다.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2, 광군제 최대 인기 판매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요. 레노버 샤오신 패드 프로 12.7 모델이에요. 광군제 때 구입하지 못하셨다면 다시 한번 도전하세요. 스냅드래곤 870AP 탑재해서 성능 좋아요. 해당 판매 채널엔 2022 모델과 섞여 있어 구입에 신중하세요. 두 번째 옵션부터 샤오신패드 프로 12.7 모델입니다. 밝기는 400니트 정도이고 615g 정도의 무게 갖추고 있네요. 1200mAh 배터리 채용했고 4개의 JBL 스피커 탑재했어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3, 레노버 가성비 태블릿인 샤오신패드 2022 제품이에요. 10.6인치의 스냅드래곤 680AP 탑재했어요. 이미 가성비로 판매량 좋은 제품인데요. 고사양의 게임을 제외하면 충분한 스펙 보여줘요. OTT 시청, 웹 검색 등 일반적인 환경에 괜찮아요. 물론 게임을 아예 못하는 수준은 아니지만요. 범용으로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은 가격대 제품입니다. 7일 배송 상품으로 배송도 빠르답니다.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4, 레노버 리전 Y700 게이밍 태블릿입니다. 2023년 신형 제품으로 스펙이 상향 업그레이드 되었어요. 스냅드래곤 8 플러스 탑재, 12기가 메모리, 256기가 저장 공간 갖췄고요. 상급 모델은 16기가와 512기가 용량 제공해요. 안드로이드 태블릿에서 8인치급 가장 좋은 성능입니다. 45W 고속 충전 지원하고 6550mAh 배터리 채용했어요. 144Hz 주사율 제공, 350g으로 가볍고 화질 좋아요. 8인치 제품에선 비교 대상이 없는 스펙 제품입니다. 게이밍 태블릿 찾는다면 원탑 제품입니다. 알리 중독 5. 활용성 뛰어난 휴대용 모니터 소개해드릴게요. 유퍼펙트에서 출시한 듀얼 15.6인치 휴대용 모니터예요. 듀얼 모니터 구성으로 되어 있고 360도 접이식이 가능해요. 사용하지 않을 땐 완전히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요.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에 연결했을 때 트리플 모니터 구성 가능해요. 15.6인치 FHD 해상도 16:9 화면 비율 제공하고요. 350칸델라 밝기와 100% sRGB 지원하네요. 알루미늄 알로이 소재로 되어 있어요. 10점 멀티터치도 지원하고 있네요. 용도는 뚜렷한 환경에서 사용하기 좋은데요. 여러 화면으로 각각 나눠 작업이 필요한 분들에겐 강추해요. 특히 영상 작업이나 사진 작업할 때요. 화면이 작아 여러 화면에 분할해서 작업하기 뛰어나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6. 블랙 프라이데이 때 저렴한 휴대용 모니터 장만하세요. 터치 지원하지 않는 모델로 가격 굉장히 저렴해요. 18.5인치 제품으로 모난 곳 없이 스펙이 참 괜찮아요. 일단 가격도 10만원 정도밖에 하지 않고요. 일부 분들이 FHD 해상도 이야기하시는데요. 작은 모니터에 QHD, 4K 해상도 써봐야 글자만 깨알 같고 보이지 않아요. 확대해서 써야 하고 4K 영상 시청 외엔 작업용으론 오히려 불편해요. 그래서 FHD 해상도가 작업용이나 두루두루 활용성이 좋아요. 100% sRGB, 72% NTSC로 색감 화질 준수한 편이고요. 350 밝기 갖추고 있고 5mm 응답 속도, 60Hz 주사율로 전천후 활용 좋은 제품이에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7. 휴대용 모니터 끝판왕 제품이에요. 스마트 TV 기능이 탑재된 제우스랩 G18TV 프로 모델인데요. 이전 행사 때도 잠깐 저렴하게 풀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보다 더 저렴한 금액에 할인 가능해요. 휴대용 모니터와 구글 TV가 별도로 작동하는 구조로서요. 단독으로 OTT 시청이 가능한 장점 있는 모델이에요. 고사양 다양한 활용의 휴대용 모니터 찾는다면 추천해요. 개인 카드 결제에 따라 금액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8. 16인치 휴대용 모니터에서 가장 스펙 좋은 제품이에요. 브랜드가 알려진 제우스랩보다도 훨씬 더 뛰어난 제품이고요. 오히려 가격은 더 저렴해서 국내 사용자들의 평가 가장 좋은 제품이에요. 6D 샤크 16인치 휴대용 모니터 제품입니다. 2960에 1600 해상도의 10점 터치와 삼성 덱스모드도 지원하고요. 메뉴 UI도 터치로 작동하면서 깔끔하고 심플한 화면 제공해요. 1mm 응답 속도의 16:10 화면 비율 갖추고 있어요. 144Hz 주사율, 100% sRGB, 100% DCI-P3 500니트 밝기, 1500대1 명암비 통해 화질 색감까지 가장 좋은 스펙 보여줘요. 가성비와 스펙 완벽한 16인치 휴대용 모니터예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9. 물걸레 진공청소기로 유명한 JONR에서 신제품이죠. JONR VC10 프로 진공 무선 청소기입니다. 이번 제품은 청정 스테이션 탑재된 모델로 자동 먼지 비움 기능을 갖췄어요. 고가의 제품들에 주로 탑재되는 기능이었는데요. 10만원대 저가형 진공청소기 중 처음 탑재를 한 제품이에요. 청소 후 거치하면 알아서 먼지통을 비워줌과 동시에 충전까지 진행이 돼요. 스테이션에 청소기와 청소툴 모두 장착이 가능해 보관성도 좋아요. 27,000파스칼 흡입력을 보여주는데요. 가성비 무선 진공 청소기 찾으신다면 추천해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10. 행사 때나 평소에도 꾸준히 판매되는 알리 인기 상품이에요. JONR 건습식 무선 물걸레 청소기인데요. 건식과 습식, 물걸레 청소를 각각 따로 할 수도 있고요. 한 번에 동시에 건습식, 물걸레 청소를 할 수 있어요. 청소 효율성이 좋고 굉장히 힘이 강해 청소가 잘 돼요. 건식 청소기에 비해 다소 무겁긴 하지만 오토 무빙으로 청소가 편하고요. 브러쉬로 오염물 흡입하고 닦고 청소가 너무 편해요. 한 번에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데다 브러쉬는 셀프 클리닝도 지원하고요. 무엇보다 물청소가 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이랍니다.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11. 알리 베스트셀러 탑10을 꼽으라면 꼭 들어가는 제품이죠. imou 무선 로봇 청소기 제품이에요. 매 행사 때마다 항상 판매량이 어마어마하게 팔리는 제품이에요. 무엇보다 이 가격대에 나올 수 없는 스펙 때문이기도 해요. 자동 먼지 비움 스테이션을 채용하고 있고요. 27,000파스칼 흡입력, 라이다 센서 채용해서 고가 청소기와 견주어도 부족함이 없어요. 20만원 초반대 로봇 청소기 중 유일하게 자동 먼지 비움 스테이션을 가지고 있어요. 자동 먼지 비움 기능이 있냐 없냐에 따라 로봇 청소기 활용성이 확 달라져요. 가성비가 워낙 뛰어나고 스펙 대비 저렴한 가격으로 인기 높은 제품입니다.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12. 알리에서 유명한 여행용 캐리어 제품입니다. 믹시 제품으로 다양한 디자인과 크기를 갖추고 있는데요. 2023년 새로운 모델로 알루미늄 프레임을 채용한 제품이에요. 전면 개폐 방식으로 독특한 구조로 사용하고 있고요. 우수한 바퀴 프레임과 디자인을 갖춰 인기 높죠. 중앙 개폐가 아닌 전면 개폐 방식 사용하고 있는데요. 커버는 180도 열려 수납하기 편하도록 되어 있네요. 노트북 및 디바이스 수납 공간도 별도로 갖추고 있고요. 현재 할인 혜택과 장바구니 넣어두면 저렴해요. 7일 배송 상품으로 캐리어 필요하시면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13. 8인원 멀티허브에 SSD 저장 공간까지 갖춘 제품이에요. 에세저에서 출시한 제품인데 요즘 인기 많더라고요. 멀티허브는 확장 포트가 부족한 노트북에서 많이 이용하는데요. HDMI, USB, SD와 TF 카드 슬롯, USB 3.0 포트를 제공해요. PD 100W 출력도 지원하기 때문에 활용성이 무지 좋은데요. 여기에 SSD 슬롯 공간까지 갖춰 올인원 제품으로 등장했어요. 가격도 상당히 저렴한 장점이 있고요. SSD 슬롯은 NVMe 방식과 SATA 방식의 SSD 둘 다 지원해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14. 샤오미 미지아 정밀 드라이버는 정확하고 효율적인 작업을 제공해요. 다양한 작업에 사용되며 정밀한 조립이나 수리 작업에 이상적이고요. 샤오미 미지아 정밀 드라이버의 주요 스펙으로는요. 스틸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우수하고요. 다양한 크기의 비트를 지원하며 스펙트럼이 넓어요. 다양한 작업에 대응할 수 있고 여러 종류의 나사 및 볼트에도 사용할 수 있고요. 자석으로 비트를 고정시킬 수 있어 작업 중 비트를 잃어버릴 걱정 없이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15. 썬딜 TD90W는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탑재한 고성능 빔 프로젝터인데요. TD90W는 FHD 해상도와 3200 ANSI 루멘 높은 밝기를 갖추고 있어 선명하고 섬세한 영상 표현이 가능해요. 2000대1의 대비 비율을 제공하고 안드로이드 9.0 OS를 탑재하고 있어요. 구글 스토어를 통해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할 수 있고요. HDMI, USB, AV, TF 카드 슬롯 등이 내장되어 있어 다양한 디바이스와의 연결이 가능해요. 무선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연결을 지원하여 스마트폰이나 태블릿과의 쉬운 연동이 가능합니다. 소형이면서도 휴대성이 뛰어나고 1000만 시간의 LED 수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대에 만족스러운 가성비 빔 프로젝터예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16. 요즘 공간박스, 리빙박스 많이 이용하시죠? 리빙박스 사이즈 큰 것도 은근히 가격이 비싼 편이에요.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서 보관할 수 있답니다. 또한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할 때 좀 더 편하게 끌어서 이동 가능해요. 현재 엑스라지 사이즈로 충분한 수납 공간 제공하고요. 상단 뚜껑은 물론이고 내면 모두 문을 열 수 있어요. 리빙박스 최대 단점이 쌓아두면 물건 꺼내기가 불편했잖아요. 이 제품은 어느 방향으로 쌓아도 내면 모두 개폐 방식이라서요. 한층 더 편하게 쓸 수 있고 쌓아서 써도 문제가 없어요. 컬러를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고 파스텔톤 컬러가 좋아요. 충분히 납득할 수준의 가격이고 활용성 좋은 공간 박스예요. 득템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다양하고 재미있는 상품을 소개해드릴게요.